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자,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시행했던 고이 모의고사 이십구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빅데이터로 분석해 보니까 가장 많이 나온 게 perceived라는 인지되어지다. 그리고 뭐 실수라는 단어, 자, likable 호감이 가는, 자, 덜, those 일반적으로 사람들, 뭐 attractive 매혹적인. 그래서 우리가 인지되어진 실수가 인지되어지는 게 어떻다? 사람의 능력에 따라 틀리다라고 이렇게 단어들이 배열되어 있죠. 그래서 주제는 사람들의 인지, 그러니까 인지되었단 말은 겉으로 보기에 사람들이 어떤 능력을 가진지에 따라서 실수를 할 때 사람들을, 아, 사람들이 보는 태도가 변화한다. 이렇게 주제를 한번 잡아봤어요. 좀 어려워 보이지만 쉬워요. <laughs> 자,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henomenon in social psychology. 자, 같이 한번 일단 묶어볼게요. 자, in까지 묶어보고요. 자, 실제 주어는 phenomenon이 주어죠.
주어,
그래서 현상. 자, 현상인데 and social psychology, 사회심리학. 자, 사회심리학에서 현상 in, 자, 얘는 컴마 찍었죠. 저 동격의 보어로 썼어요.
보어, 동격,
자, pratfall effect란 것은, 자, 동사는 states 삼 인칭 단수로 쓰고 있죠.
동사,
자, 그래서 states의 삼 인칭 단수 s, 자, 말해주는데, 자, that, 자, individuals perceived attractiveness까지 또 얘가 주어예요. 자, 개인의 또 perceived가 또 과거 분사죠. 그래서 뒤에 인지되어진 아, attractiveness 명사 수식해주고 있어요. 주어인. 그래서 주어.
주어,
자, 매혹. 자, 인, 개인의 인지되어진 매혹이, 아, 이것도 조금, 요거 쓰기 전에 요거부터 과거분사부터 정리를 할 걸 그랬네. 일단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이렇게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버벅거리죠. <laughs> 자, 그러면 인지되어진 자, 매혹성이, 자, 동사로 increases 삼 인칭, 지금 삼 인칭 단수죠.
주어,
우리 attractiveness라는 단어는 우리 셀 수 없죠. 그래서 여기 동사.
동사 일,
자, 증가하거나 또 여기서 decreases 또 여기도 나오죠. 감소한다.
동사 이,
자, after 또 묶어볼게요. 자, after he or she makes a mistake 한 후에죠. 자, 그럼 after이에요. 그나 그녀가 실수를 만든 후에, 자, 인지되어진 이 매혹성이 이 사람이 어, 이쁜지 안 이쁜지가 증가할 수도 있고 증가 안 할 수도 있다. 자, depending on은 다 묶어버리겠습니다. 일단 접속사로 표시할게요. 뭐뭐에 따라서의 뜻이죠. 자, depend on 자, individual's perceived competence, 여기 또, 또 핵심어니까 주의하시고요. 자, 개인의 인지되어진 능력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as는 여기서 뭐로 잡아주시면은 as는 because로 잡아주세요. 자, as 왜냐하면은 자, celebrities, 유명인사 혹은 연예인 혹은 유명인사들이 자, generally 하게 또 부사로 썼죠. 부사. 자, 그 다음 are considered 또 수동으로 썼죠. 자, 그래서 부사부터 표시하고요.
부사.
자, 하면 generally란 부사는 considered 동사 수식해주고 있어요. 고려되기 때문에. 자, to be competent 하면은 능력이 있는 개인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often은 삽입절, 빈도부사 삽입절로 들어갔어요. 종종. 자, even presented as flawless. 심지어 또 presented도 과거분사예요, 여기서. 자, 하면 과거분사인데 누구 수식해주냐면 사실상 이 연예인들 수식해줘요. 예. 과거분사로 다, 다 적어버릴게요, 여기서. 과거분사.
과거분사, 수동.
자, 심지어 인지되어지는데 as는 또 자격의 로서죠. 자, flawless 그러면 흠이 없는. 자, 혹은 완벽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또, 또 여기서 끊어야 되겠네요. 자, 어디에서 in certain aspects에서 여기까지 좀 묶어볼게요. 특정한 측면. 어이구, 좀 안 들어가네. 지금 좀 밑으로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자, 여기까지 가면 될까요? 끝까지? 안 되네. 네, 세 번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특정한 측면에서 흠이 없거나 완벽하다고 여겨지기 때문에 자, 묶을게요. committing blunders까지. 자, 이게 동명사가 주어가 됐네요.
동명사, 주, 주어.
자, 그래서 committing blunders. blunders 또 이 단어가 또 무슨 뜻이냐면은 어, mistakes로 잡아주면 돼요. 자, 실수를 만드는 것이 동명사 주어고 그 다음에 동사로 썼죠.
동사,
자, 그래서 동사 원형 조동사 뒤에는 다시 동사 원형으로 가져옵니다. 자, 만들 것인데, 자, one's 소유격이죠.
동사, 원형.
한 사람의 인간성을 자, endearing. endearing 하면 뭐 어느 정도 잡아주면은 lovely 라고 잡아주시면 돼요. 자, 하면은 인간성. 자, 한 사람의 인간성을 와, 저런 사람 이런 실수도 안 해. 이렇게 인간성을 사랑스럽게 만든다. 다른 사람들에게. 와, 이런 면도 있었네. 이렇게 한단 말이죠. 자, basically는 기본적으로. 자, those가 일반적으로 사람으로 잡아요. 자, those who never make mistakes까지 묶어줘요. 자, 그 다음 those 일반 주어인데 복수로 잡습니다.
주어.
자, 절대 실수를 만들지 않는 사람들은 자, are 동사로 썼죠. 자, 그 다음 perceived도 다시 수동으로 썼어요.
동사.
그래서 과거 분사 형태.
자, 종종 인지되어지는데 또 as는 자격이죠. 그래서 끊어주시고, 자, as being 여기 또 주의하셔야 돼요. being less attractive 여기도 주의하시고, 또 형용사 likable 형용사까지 이렇게 한번 묶어보겠어요. 자, as 뭐로서? 자, 비동사 뒤에 형용사를 가져오기 위해서 지금 자, being을 썼어요. as being 되는데 덜. 그래서 첫 번째 형용사가 여기 attractive라는 형용사 갖고 왔죠.
형용사 일,
자, 그리고 되는데 또 비동사 뒤에 다시 형용사 이 번 들어가고 있어요.
형용사 이,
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인지되어진다. 자, 비인간적이란 말이죠. Than those 또 묶어볼게요. 자, 사람들인데 who make occasional mistakes 하는 보다. 어, 가끔씩 실수를 만들어야죠. 인간적인 면이 있다는 거죠. 자, 여기서도 저 those 복수했으니까 동사를 지금 주의해야 되는 게, 음, 자, those 뒤에 여기서도 복수 주어예요. 자, 주어인데 복수 주어.
주어,
자, 그 다음에서 who 있죠. 그래서 who도 주격관계 대명사죠. 주격관계. 자, 대명사고, 자, 동사가 여기서도 또 다시,
동사,
아이고, 정신없다.
동사,
복수 동사로 잡아야 돼요. 자, 그래서 복수 주어고 복수 주격관계 대명사는 또 이렇게 묶어 놓겠습니다. 안 헷갈리게. 어. 자, 다시 보시면은 얘가 복수죠. 복수, 복수, 복수 동사 여기 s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어떤 사람이냐 가끔씩 실수를 만드는 사람들보다 덜 매혹적이고 좋아하게 인지되어진다. 누가? 아, 절대 실수를 안 만드는 냉혈한 이런 사람이죠. 자, 그 다음 perfection or attribution of that quality to and, 뭐야, individuals까지. 자, 여기서 주어는 얘가 perfection 일단 얘가 주어 일 번으로 썼네요.
주어 일,
자, 그 다음 주어 이 번은 attribution 으로 썼어요.
주어 이,
그래서 attribution을 갖고 와야 되니까 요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연관짓다 뭐 이런 뜻이에요. 자, of 여기서 또 묶어볼게요. That quality까지 묶고 다시 to individuals까지 이렇게 묶고요. 자, 그 다음 동사는 아, 얘가 지금 동사로 쓰고 있어요.
동사,
동사.
동사,
자, 그래서 중요한 게 or 들어갔어요. A 혹은 B예요. 그러니까 지금 둘 중에 하나가 돼야 되니까 지금 S 단수로 썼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되든 얘가 되든 주어 하나예요. 자, 완벽함이나 혹은 요인 혹은 연관 짓는데 자, that quality 해석을 또 잘해야 되겠죠. 자, that quality는 뭐라고 해석하는 게 좋냐면 여기서는 완벽함. 자, 완벽한 이러한 quality를 아, 개인에게 연관시키는 요인이나 혹은 완벽성을 만들어. 자, 인지된 차이를 만들어. 여기서도 또 빈칸 이렇게 낼 수 있겠죠, 여기. 그래서 perceived가 또 여기 과거분사로 썼다는 거 중요합니다, 여기.
과거분사, 수동.
그래서 인지되어진 거리를, 거리를 만든다는 말은 뭐예요? 친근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완벽한 사람은 어떻게 만들어내는데 인지된 차이, 거리를 만들고. 자, 그 다음 묶어볼게요. 자, that the general public cannot relate to까지 이렇게 묶으면 돼요. 자, that은 여기서는 뭐냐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 일반적인 아, 대중들은 cannot relate. 또 조동사, 동사 원형 썼죠.
동사, 원형.
일반적으로 연결짓지 못한다. 여기서 또 누가 생각되냐면 목적어인 사실상 it, 이러한 quality를. 어, 그래서 that이 목적격 관계대명사 이렇게 앞으로 나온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보면은 자, 완벽함이나 그런 이 완벽한 질을 개인에게 연결시키는 것이 만들어내요. 둘 중에 하나가 인지된 거리 차이를 만들고 이 거리 차이는 일반 대중이 보통 연관짓지 않는단 말은 보통 좋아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실제 주어 여기 생략된 게 누구냐면은 앞에 나왔던 주어 일 번
주어 일,
혹은 주어 이 번 얘들이 생략됐어요.
주어 이.
이렇게 하면은 좀 헷갈리니까 우리 괄호를 이쪽 괄호로 묶는 게 좋겠네요. 얘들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자, 아까 나왔던 좀 다시 정리할게요. 자, 완벽함이나 이러한 요인들이죠. 완벽함에 대한 요인들이 making하다, 이게 중요하죠. 여기 making 만들면서 본연의 성질을 나타내는 분사죠. 여기. 어, 이렇게 주어 일, 너무 자리가 좁으니까 좀 지울게요. 주어 이가 만들면서 음, 이렇게. 자, 생략된 주어는 여기 둘이 만들다의 분사구조 능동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줄도 한번 쳐놓을게요. 그래서
현재 분사, 능동.
ing 형태를 썼다는 거. 자, 만드는데 those도 묶어볼게요. 저 who never make mistake, mistakes까지 이렇게 묶고요. 자, 하면 얘가 주어죠. 자, 절대 실수를 만들지 않는 사람들을 자, 동사는 perceived, 인지하도록. 자, as 뭐로써 또 자격이죠. 끊어주시고요. 자, as being less attractive. 또 비동사, 여기 또 뒤에 형용사 가져오기 위해서 아까 똑같아요.
형용사 일, 형용사 이.
그 다음 얘들을 갖고 오기 위해서 being이 또 들어가야 돼요. 덜 매혹적이나 좋아하도록 어, 인지되도록 만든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however부터 다시 또 요것도 반대 내용 나오겠죠. 그러니까 너무 완벽해도 어떻다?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는다. 요까지 나왔었어요. 맞죠? 하지만 너무 실수 많이 해도 좋아하지 않는다 나오겠죠. 자, 그러나 자, this. 자, this도 여기서 해석을 뭐 굳이 하자면은 어, 너무 완벽한 거 이렇게 했으면 되겠죠. 여기서 어, 아니, 너무 완벽한 걸 하면 이상하네요. 자, 실수에 대한 인지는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can also 또 다시 조동사 동사 원형이고요. also 한번 묶어볼게요. 자, 다시 동사 원형. 자, 또한 가지는데 opposite effect, 여기서도 빈칸 이렇게 낼 수 있어요.
동사 원형.
자, 반대 효과를. 너무 안 해도 사람들이 안 좋아하지만 너무 많이 해도 안 좋아진다. 이렇게 반대 효과 나오겠죠. 자, 만약에 인지되어진 또 과거분사 썼고요. 자, average 묶을게요. 자, or less than average confident person 여기까지 묶으면은 음, 얘가 주어로 잡으면 되겠죠.
주어.
자, 여기서도 형용사로 잡으면 되겠죠. 그래서 형용사 일 번, 자, less than을 또 형용사 이 번으로.
형용사 일. 형용사 이.
비교급도 형용사예요, 사실은. 어, 사람들이 비교급, 최상급을 품사로 보면 잘 안 보는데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평균적이거나 혹은 평균 이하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 뭐 할 때? make mistake 할 때, 어, 깜도 안 되는데 실수를 만들 때까지.
동사.
자, 그나 그녀는 자, will be 또 종, 조동사 동사 원형에 또 똑같이 형용사 들어갔죠. 자, less attractive, 덜 매혹적이거나 좋아하게 될 것인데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음, 그러니까 능력 차이에 있어서 이렇게 차별화한다는 거죠, 우리 사람을. 그래서 지문이 좀 분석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좀 자세하게 분석하고 싶었고, 자, 이러한 내용을 어, 해석 한번 다시 한번 해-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빈칸 넣기, 좀 빈칸 많아요, 얘. 중요한 문제라서. <laughs> 그리고 답지까지 한번 넣어놔봤습니다. 자, 요거는 피디에프 파일로 밑에 첨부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